네, 오늘 대전을 찾아주신 한중 청소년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제3회 한중 국제청소년문화예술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참가자 모두 자신의 끼와 열정을 마음껏 펼쳐 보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대전은 축복이 가득한 날입니다. 바로 오전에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미사를 통해 축복을 내려주셨고, 지금은 미래의 희망인 청소년 여러분들의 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예술제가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더욱 키워주는 행사가 되기를 기원하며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청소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상의 그 본분에, 공부에, 또 일에, 친구관계에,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몰두하십시오. 여러분의 미래는 이 소중한 한 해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미래를 겁먹은 눈으로 바라보지 말고 희망을 간직하십시오. 지평선에는 늘 빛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처럼 오늘에 몰두하며 희망을 간직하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대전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대전에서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